어, 우리 당의 여러 이제 이 조직들 중에서도 특히 이렇게 경제 성장과 관련된 전략들을 마련하면서 또 각 지역마다 이렇게 지역마다 어, 상공회의소와 경제인들을 중심으로 만나서 중도 확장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먹거리, 그 지역의 산업을 중심으로, 산업 생태계를 중심으로 그렇게 파고들어서 선거를, 선거운동을 하는 그런 전략을 펴고, 또 실제로 선거운동이 단순히 표를 다신다, 다시거나 표, 표를 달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지역의 산업을 살리는 쪽으로 이렇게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거제 선거에서 우리가 어, 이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에서 조선산업을 가지고 조선산업 지원이라는 패키지를 가지고 들어가서 어, 이제 한화오션 그리고 삼성중공업 그리고 그 산업 생태계 협력업체, 소부장업체, 노동자 다 같이 함께 이렇게 우리가 어, 좀 윈윈하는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서, 사실 지금까지 민주당에서는 어, 한 번도 이렇게 조선업의 그런 임원들하고 같이 대등하게 앉아가지고 토론을 하고 그렇게 같이 또 식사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화기애애하게 이 얘기를 이끌어갔던 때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번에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에서 조선 지원을 가지고 또 그 다음에 방산, K방산 중에서 미국의 군함 문제, 엠알오 문제를 가지고 굉장히 깊이 있는 얘기들을 하면서 상당한 비전을 그 지역에 제시를 해주고 그런 식의 선거운동을 통해서 압도적인 지지를 얻어냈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차이로 이겼죠. 물론 후보가 상당히 인지도가 있는 것도 있었겠지만, 어, 이런 식의 어떤 그 지역의 산업 그리고 성장에 어필하는 어떤 이런 식의 선거운동들이 저는 지금의 어떤 선거 어떤 전략, 전략적인 선거 트렌드에 맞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특히 우리의 취약 지역인 경상도 지역은 그렇게 접근을 해야지 막 이렇게 막 심판론이라든지 막 적대적인 막 이렇게 공격을 한다든지 이렇게 막 정당에 대한 진영에 대한 이런 걸 너무 드러낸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는 오히려 역효과가 나더라. 이것을 저희가 많이 깨닫고 이번에 그런 전략을 써서 굉장히 주요하게 큰 차이로 이기는데 어, 비결이 됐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에서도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가 각 지방마다 이런 식으로 지역의 유지들, 경제 유지들, 그리고 상공회의소들을 돌고 또 산업시찰을 하면서 이 지역의 어떤 먹거리와 지역 주민들에게 있어서 비전을 제시하는 방식의 선거운동을 또 나름대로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또 이렇게 널리 홍보도 해주시고, 왜냐하면 이분들 고생하시는데 또 이렇게 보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더불어서 아마 다음 주에는 대전 대덕 연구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대전 쪽에 어, 우리가 그 원전, 그러니까 원자력 산업 생태계, 그리고 어, 그 원자력과 관련된 핵공학과라든가 연구원들, 어, 그리고 카이스트 이런 쪽에 그런 연구하시는 분들, 에스엠알이라든가 이런 분들, 학계와 연구원들, 어, 이런 산업 생태계를 다 돌아보면서 그분들이 사실은 지난번에 탈원전 때문에 지난 어, 오 년, 아, 그 삼 년 전에 지난 대선 때 민주당에서 돌아서 가지고 국민의힘을 적극적으로 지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그 영광선거, 지난번 영광선거에서도 그렇고 제가 이분들을 돌아세우는데 굉장히 역할들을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 에너지분과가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또 역시 이러한 전략을 가지고 대덕 연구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대전을 방문을 해서 민주당의 어떤 에너지 믹스, 이런 어떤 큰 그림을 가지고 또 에스엠알에 대한 투자 의지 이런 것들, 또 핵융합 이런 의지를 충분히 설명을 하면서 그분들에게 있어서 이제 그 당신들의 산업 생태계를 우리가 파괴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함께 간다. 재생에너지 우리가 밀지만 우리가 그것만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 시대의 에너지를 충분히 충당하긴 어렵다. 그리고 우리는 이념보다는 실용적인 쪽으로 간다라는 것을 충분히 얘기하고 그 신뢰를 얻어서 어, 그 생태계의 지지자, 지지층을 다시 회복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이런 그 원전 산업 생태계의 유권자가 어, 수십만 명에서 많으면 그 가족까지 하면 한 백만 명 정도 된다고 보고 지난 대선에서 결정적인 패배 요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제가 얼마 전에 한수원 통합노조위원장도 만나서 돌려세우느라고 굉장히 오랫동안 설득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산업과 먹거리 이런 것들 연계해서 그들의 이해관계, 경제적 이해관계와 생존 문제를 결부시켜서 민주당의 비전을 제시함으로써 우리가 득표를 얻게 되는 그런 득표 전략을 하나하나, 어, 하나하나 이제 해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이제, 어, 걱정거리는 뭐냐? 이게 이렇게 되면 우리가요, 진짜, 진짜 집권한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첨단 조선 산업에 정말 지원도 하고 연구개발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정말 이 산업 생태계 살리느라고 고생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진짜로 탈원전 이제 하지 않고 에너지 믹스로 가면서 에스엠알이라든가 차세대 미래 첨단 산업, 에너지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관심 가지고 진정성 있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표를 얻었는데 나중에 정말 이것을 어, 표만 위해서 거짓말을 했다 이렇게 되는 순간 우리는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도 함께 꼭 해주시고요. 어, 우리 어, 지금 미래경제성장 전략위원회가 하듯이 어, 이런 미래형 그리고 경제형 어, 선거운동 방식 여러분도 많이 좀 전파해 주시고 또 어, 회원들도 어, 지지자들도 많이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끝낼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밑에 더보기에 후원 계좌 후원도 꼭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 같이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 만들어서 우리가 더 풍요로운 시대에서 더 풍요로운 대한민국에서 그래서 민주주의가 제대로 꽃피우는 그런 날이 오기를 우리 다 같이 함께 만들어 봅시다. 고맙습니다.